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소풍처럼 즐기는 인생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인생을 소풍처럼 가볍고 즐겁게 사는 방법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어릴 때 소풍을 떠올려 보면 그날의 설렘과 기대감이 기억납니다. 도시락을 싸고 친구들과 함께 떠나는 소풍은 늘 즐겁고 특별했습니다. 이런 소풍의 감정을 우리의 일상 속에서 다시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은 그런 비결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. 첫 번째로 인생을 소풍처럼 즐기기 위해서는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. 우리는 종종 큰 목표나 성취에만 집중하다가 작은 기쁨들을 놓치곤 합니다. 하지만 작은 행복들을 찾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은 훨씬 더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한 잔의 커피, 길가에 핀 꽃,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 같은 작은 순간들이 우리에게 큰 행복을 줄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행복들이 모여 우리의 인생을 밝고 즐겁게 만들어 줍니다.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. 소풍의 즐거움은 그 순간을 온전히 즐기는 데 있습니다. 우리의 일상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현재의 경험을 온전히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 매달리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세요. 현재에 집중하면 삶의 소중한 순간들을 더 많이 느끼고 행복감을 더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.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꿔줍니다. 우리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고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사람들과 경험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우리의 삶은 훨씬 더 행복해집니다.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껴보세요. 그러면 인생이 더 밝아지고 소풍처럼 즐거워질 것입니다. 네 번째로는 자신을 돌보는 것입니다.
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을 돌보느라 정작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어버리곤 합니다. 하지만 자신을 돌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자신의 몸과 마음을 잘 돌보고 휴식과 여가를 충분히 즐기는 것이 필요합니다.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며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마음의 여유를 가지기 위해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. 자신을 잘 돌보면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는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. 우리의 주변 사람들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하면 우리의 기분도 더 밝아지고 삶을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하면 우리의 에너지가 소진되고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일 수 있습니다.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하며 서로의 에너지를 나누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새로운 경험을 즐기는 것입니다. 소풍의 즐거움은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는 데 있습니다. 우리의 일상에서도 새로운 경험을 즐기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거나 새로운 장소를 여행하는 등의 경험은 우리의 삶에 신선한 자극을 줍니다. 이러한 새로운 경험들은 우리를 성장하게 하고 더 많은 즐거움을 느끼게 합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인생을 소풍처럼 즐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작은 행복을 찾고 순간에 집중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자신을 돌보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하며 새로운 경험을 즐기는 것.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인생을 더 행복하고 즐겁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. 지금까지 소풍처럼 즐기는 인생 행복하게 사는 비결에 대해 이야기한 여러분의 호스트 이름이었습니다. 여러분도 소풍처럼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